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랜만에요. 경기도 일산 풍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의중앙선 풍산역과 가장 인접한 그런 신축 현장이고요. 구조 자체가 넓게 나와 있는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 어떤 집을 가면 집이 참 안정감 있고 이쁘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현장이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그 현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넓은 1층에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풍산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대형 이마트까지 위치를 했기 때문에 주거적으로는 가장 최적의 그런 입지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좀 더 걸어 나가시면요, 정발산역과 일산 중심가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일산 호수공원, 그리고 반대쪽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동국대학교 병원 등 정말 생활 인프라는 충분한 그런 현장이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에 사시다가 일산이라든지 파주를 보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신데요. 일산 쪽에 인프라가 좋은 이런 현장을 고르신다고 하시면 오늘의 집 추천을 해드리니까요. 이 영상 좀 집중해 주시고요. 저와 같이 그럼 오늘의 집 바로 함께 가보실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요, 풍산역이죠. 예, 경의중앙선에서 가장 가까운 신축 현장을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사이즈가 정말 좋게 나왔고요. 대형 평수 준비되어 있고 고급 마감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복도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파벽돌로 해서 복도 부분을 상당히 고급스럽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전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 들어가면 전면에요, 검은색 블랙 프레임을 해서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대형 평수답게 이쪽에 키 큰 장으로 3칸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밑에 단차도 상당히 높게 두셨거든요. 매일 신는 신발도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별도의 전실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팬트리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수납장을 짜놓고 이용하시면 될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실 팬트리 공간 안내를 해드리면요, 공간 상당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수납장 짜놨기 때문에 웬만한 가전용품들 이 안에 다 수납이 될 만한 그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내부 들어가서 오늘 집 안내 도와드릴게요. 들어가자마자 어떤 느낌 드시나요? 이 집은요, 정말 이 벽체 구성을 보시면 보통은 벽지로 마감을 해주시는데 다 타일로 마감을 하셨어요. 예, 타일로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바닥 구성 전체가 이렇게 원목 우드를 사용하셨거든요. 원목 우드에 이런 감성이 있는 타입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다는 느낌 들고요. 그만큼 건축비가 많이 올라갔겠죠. 예, 건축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 그런 집이다 라는 느낌을 저는 들어오자마자 받았고요. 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집은요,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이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앵글 돌려드리고 있거든요. 어떠신가요? 느낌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안정적인 느낌이 든다, 이런 느낌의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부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예, 그 벽체 구성과 마찬가지로 대형 광폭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아트 월 쪽을 구성을 해주셨는데 느낌 자체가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대형 TV 걸어놓고 벽걸이로 놓고 이용을 하셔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컨트롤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 천정 부분을 안내를 좀 도와드리면요, 이렇게 천정 띄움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층고 자체도 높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실링 팬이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예, 실내 공간이 상당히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요, 여기 대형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지금 시동이 되고 있거든요. 상당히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향 자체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제가 촬영하고 있는 층은 지금 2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요, 소파홀 쪽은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포인트를 많이 주셨거든요. 옆쪽에는요, 이렇게 거실과 중간 부분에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널찍해요. 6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스타일러 같은 거 놓고 이용하셔도 되는 넉넉한 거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요, 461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형 소파 갖다 놓으시고 이쪽에 TV 벽걸이를 이용하시든 아니면 TV다에 놓고 이용하시든 간에 넉넉하게 중간에 넓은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족분들 상 피시고 식사하셔도 되는 넉넉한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앵글 돌려볼게요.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가 거실도 마음에 들지만 주방 부분도 상당히 수납 공간을 많이 해드리면서도 깔끔한 느낌의 주방 공간을 연출해 주셨거든요. 하나하나 설명 도와드릴게요. 일단 한쪽 벽면 자체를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아예 만들어 드렸어요. 만들어 드렸고 중간에 보시면요, 옵션상으로 들어가 있는 게 광파 오븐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쪽에는요 진열장처럼 이렇게 해 놓으셨거든요. 이대로 세팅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방용품 여기다가 진열을 해 놓으시고 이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충분히 주방용품들 다 놓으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방 상판 같은 경우에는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정말 넓어요. 좌우 폭 자체가 1m가 넘기 때문에 의자 지금 두 개 갖다 놓으셨는데요. 4인용 식탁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더 많이 이용을 하셔도 되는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주방 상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도요, 수납 공간 널찍널찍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시면요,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시스템 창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기창이 KCC 걸로 해갖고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앞쪽에 보시면요, 하이라이트로 3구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이용하신데도 편하실 것 같아요. 위쪽에는요, 매립형 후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요, 사각형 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요. 밑에 쪽에 빌트인으로 해서 식기세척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공간 자체가 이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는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양문형 자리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나는 김치냉장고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이쪽에 열어보시면요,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밑에는요, 이렇게 폰드 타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맨 끝에 보시면 보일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단차 시공 되어 있거든요. 물 청소 가능하시라고 옆쪽에 수전 준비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이쪽에 냉장고 한 대가 더 들어갈 자리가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 총 한 대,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선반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수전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하나랑 저쪽에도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죠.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올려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자, 다른 공간도 한번 가볼게요. 집이 안정감 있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다, 요 생각이 좀 드는 집이고요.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참고로 여기는 이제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각 그 방마다 문은 안 달아드렸어요, 아직까지. 예, 그건 좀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메인 욕실 공간도요, 벽체 공간과 바닥 공간 자체가 고급스러운 약간 블랙톤의 타일로 마감을 해줬어요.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요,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죠. 예, 수건 같은 거 제일 많이 들어가요. 그다음 밑에 쪽에 보시면 세면대, 여기는요 비대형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중간에도 젠다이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더 들어가 볼게요. 밑에 쪽에 단차 시공 됐어요. 이쪽에는 습식으로 이용하시고 이쪽은 반건식으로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앞쪽에 글라스 파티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더 들어가 볼게요. 제가 직접 들어가 보니까 공간 사이즈 자체가 상당히 널찍하게 됐고요. 통합 샤워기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무리를 해주셨네요. 골드 프레임으로요. 자, 이렇게 좀 말씀 도와드리고요. 다른 침실 공간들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첫 번째 침실은 안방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쭉 들어가게 돼 있죠. 상당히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어요. 예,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침대 같은 경우에는요, 킹 더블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옆에 킹 더블 사이즈 놓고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사이즈가 안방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안방에도 이렇게 수납장을 짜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중간에 TV를 놓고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뭐 파우더룸처럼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납 공간 널찍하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앞쪽에 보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연료비 절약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충분히 13자가 넘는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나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다는 거 말씀 도와드릴게요. 부부 욕실 안내 도와드리면요, 아까 메인 욕실보다는 타일 자체를 좀 밝고 화사한 걸 사용을 하셨어요. 예, 환기창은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글라스 파티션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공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잘 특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렇게 글라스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아, 이 집이 정말 깔끔하다, 마감재를 고급스럽게 썼다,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이 집이 그런 집 중에 하나고요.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어서 다른 공간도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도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좌우로 와이드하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좌우 폭은요 2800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 폭은요 여기는 3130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 침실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 줍니다. 예, 서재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이방으로 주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세 번째 침실도요, 역시나 환기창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빌트인으로 해서 이렇게 또 제가 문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매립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예, 널찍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을 였다가 시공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고요. 지금 이렇게 DP되어 있는 대로 이용을 하셔도 침대, 책상 같은 거 충분히 들어가니까 널찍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창가까지 폭은요, 예, 3m가 넘어요. 3m 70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우 폭은요, 좌우 폭은 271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에다가 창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시스템 창으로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위아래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거실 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신축 현장 어떠셨나요? 이 현장은요, 경의중앙선인 풍산역을 도보로 제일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중간에 인프라도 다 돼 있습니다. 이마트라든지 아니면 대학 병원이라든지 아니시면 일산 호수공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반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서울의 집값이 부담스러우셔서 외곽을 보신다고 하시면요, 파주까지 가실 필요가 있을까요? 이 집 그 대안인 것 같아요. 금액도 많이 낮춰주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이 집 말고도 다른 집들 비교해서 다 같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